네, 토요일 저녁 5시 이후 네, 대물향어를 방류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방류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네, 방류를 시작합니다. 아, 무리하지 마세요. 무겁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대물향어. 야, 사이즈 좋습니다. 등치가 큰 애들이 잘 못 들어가요. <laughs> 네, 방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이벤트 어종 잡으신 분들은요, 뜰에 담아가지고 네, 식당 앞으로 갖고 오시면 무료 입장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대상 어종은요, 대물 잉어, 비단 향어, 대물 잉어 10kg 이상, 그리고 대물 향어 꼬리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대상 어종을 잡으시면 식당 앞으로 갖고 오시면 무료 입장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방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못 들어갑니다. <laughs> 오, 사이즈 좋으니까 애들이요, 몸이 좀 둔한가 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우와. 아, 이제 그만하지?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방류는 계속됩니다. 네, 방류는 이제 끝났고요. 네, 하여튼 대박들 나시고요. 이벤트 어종 잡으시면 사무실로 앞으로 갖고 오세요. 그럼 무료 입장권을 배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삼방낚시터 파주어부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